안녕하십니까? 한국인의 성씨를 뿌리공원의 다양한 가문이 건립한 성씨 조형물을 통해서 문중의 유래와 상징물의 예술과 역사적 의미까지 풀어드리는 뿌리 깊은 나무, 뿌리 깊은 성씨를 진행하는 단국대학교 유영식 교수 인사드립니다. 뿌리공원은 대한민국 유일의 효 테마공원이죠. 천구백구십칠 년 개장한 이래 발전을 거듭하여 세계적인 관광지로 발돋움하고 있습니다. 뿌리공원을 통해 자신의 뿌리를 되찾을 수 있는 성씨별 조형물과 사신도와 십이 지지를 형상화한 뿌리 깊은 샘물 등 다양한 시설이 갖추어진 체험학습의 산 교육장입니다. 이를 배경으로 나는 누구인가, 나는 어디에서 왔는가, 그리고 나는 어디로 가는가에 대한 해답을 스스로 찾도록 안내해드립니다. 뿌리공원은 모든 사람들에게 자신의 뿌리를 알게 하여 경로 효친 사상을 함양시켜 한겨레의 자손임을 일깨우기 위하여 세계 최초로 성씨를 상징하는 조형물을 세운 충효의 산 교육장이라 할 수 있죠. 우리나라의 국조는 기원전 이천삼백삼십삼 년에 고조선을 세운 단군 왕검입니다. 우리가 현재 사용하는 성은 삼국시대 왕족과 일부 귀족을 중심으로 사용된 것으로 보입니다. 고려 초기부터 귀족은 물론 평민도 성과 본관을 쓰게 되었죠. 성은 조선조 세종 때 세종실록 지리지에 이백육십오 성, 영조 때 도곡총설에 이백구십팔 성, 천구백삼십 년 국세조사 결과 이백오십 성이던 것이 이천십오 년의 통계청 인구조사에 의하면 오천오백팔십이 성, 삼만 육천칠백사십사 본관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특이하게 성과 본관은 가문을 나타내고 이름은 가문의 대수를 나타내는 항렬과 개인을 구별하는 자로 이루어져 있죠. 따라서 성명으로 개인의 구별은 물론 가문 계대까지 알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성씨의 종류가 적어서 같은 혈족의 집안의 수가 많아지게 되어 성씨만으로 동족을 구분하기가 어려워 본관이 필요하게 된 것입니다. 족보는 시조부터 역대 조상의 얼과 우리나라의 역사가 담겨져 있죠. 우리나라 대부분의 사람이 족보에 실려 있어 나와 집안의 뿌리를 알 수 있게 한 집안의 역사책이죠. 옛날부터 족보는 집안의 보물처럼 소중히 간직하고 우리 조상들이 지켜온 족보를 자랑스러운 전통으로 이어가야겠죠.
이곳 뿌리공원을 통하여 우리 모두는 숭조 위선의 정신으로 화목과 우의를 돈독히 하고 충효의 실천으로 한민족의 얼을 자손 만대에 길이 빛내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뿌리 깊은 나무, 뿌리 깊은 성씨를 통하여 한국인의 성씨와 인물, 그리고 사적에 대해서 흥미롭게 풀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기계유씨 조형물과 문중의 유래를 유교수가 돋보기로 비춰보겠습니다. 함께 하시죠. 먼저 기계유씨 문중이 설치한 조형물을 살펴볼까요? 이 작품은 기계유씨 가문의 충절과 중용, 청족의 선비 기품을 이어온 문중의 역사를 조형적으로 연출하였습니다. 두 개의 좌우측 조형은 만남과 화합, 문중의 단합된 힘을 형상화한 거죠. 작품 중앙의 열린 공간은 선대로부터 후세에 이르기까지의 소통을 의미한다고 작가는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기계유씨 문중의 유래에 대해 돋보기로 비춰보겠습니다. 기계유씨는 신라 때 아찬을 역임한 유삼재를 시조로 받들고 있죠. 그의 후손 유의신이 신라를 멸망시킨 고려조에 불복하자 태조가 미워하여 기계현의 호장으로 좌천시켰습니다. 후손들이 그곳에 살면서 본관을 기계로 삼았죠. 기계유씨 세거지인 경북 포항시 기계고현에 시조 유허지가 있습니다. 기계는 본래 신라의 모해현인데 경덕왕 때 기계현으로 개명하여 의창군이 되었죠. 천십팔 년 현종 구 년에 경주군에 속했다가 후에 폐현이 되었습니다. 현재는 영일군에 편입되었다가 경상북도 포항시 북구로 편입되어 기계면이 되었죠. 그 후 기계유씨는 월성군파, 동정공파, 주부공파, 탐진공파, 전서공파, 판사공파, 부정공파, 부제학공파, 통덕랑공파, 처사공파, 석청공파, 신계공파, 단성공파, 충목공파, 진사공파, 그리고 자산공파 등 열여섯 지파로 갈려져서 세계를 이어오고 있습니다. 기계유씨는 호장공 유의신 이래 벼슬의 뜻을 두지 않는 까닭에 고려 전기에는 대체로 은둔 생활을 했습니다. 고려 후기에 이르러 그 후손의 일족이 경기도 남쪽 지방으로 이주하면서 다시 벼슬의 뜻을 두어 유득선은 좌복야에 올랐고 유선은 봉익대부 판도판서, 유석은 사헌시사, 유승계는 봉익대부 판도판서에 올라 삼 대가 크게 현달하여 기계유씨는 다시 두각을 나타내기 시작했죠. 유석이 탐진군에 봉해진 아들 유보, 유승계는 전서에 오른 아들 천경, 군기십판사 성리, 부정에 오른 성보, 판사제감사 성복 등 사형제를 두어 번창하기 시작했죠. 조선조에는 수많은 분들이 가문을 빛냈으며 팔십오 명의 문과급제자와 사십오 명의 무과급제자를 배출했습니다. 또한 생원시 구십팔 명, 진사시 백구십 명 등 이백팔십팔 명의 소과급제자와 구십 명의 음관, 삼 명의 상신 등을 배출하였죠. 구한말 이후 현대에 이르기까지는 개화의 선구자 구당 육일준, 광복 후 새 정부의 헌법을 기초한 현민 유진오 박사는 의절의 가문인 기계유씨를 더욱 빛냈습니다. 천구백팔십오 년 통계청 인구조사에 의하면 기계유씨의 인구는 남한의 구만 칠천여 명, 이천 년 십일만 삼천여 명, 이천십오 년에는 십삼만 구천여 명으로 기록되어 있죠. 일가들은 부디 선조의 유지를 받들어 충효정신을 새기고 실천하며 이곳 뿌리공원에 모셔진 각 문중과 함께 인류 공영에 이바지하고자 하는 다짐의 계기가 되기를 바란다.
앞으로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사랑 그리고 시청을 기대합니다. 저는 프로그램 진행을 맡은 단국대학교 유영식 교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